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오늘은요 아주 중요한 투자 미신을 제가 깨부시려고 합니다. 투자에도 낄낄빠빠를 제대로 해야 된다. 그거 안 하면은 망한다 라는 얘기거든요. 투자에서 가장 해로운 미신 중에 어떤 게 있냐 하면은 시장 마켓 타이밍은 필요 없다, 이런 미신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진득하게 좋은 주식을 사가지고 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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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를 하면 돈을 번다, 뭐 이런 미신이 있거든요. 뭐 그게 완전 틀린 말은 아니라고 제가 인정을 하겠습니다. 가 아니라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하면서 다니냐 이겁니다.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해가 안 돼. 그들의 주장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어허, 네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투자를 하는데 그 최고의 몇 달을 놓치면은 네 수익률이 엄청 떨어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계속 시장에 남아있어야 된다. 뭐 이런 말 주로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해봤습니다. 자, 이게 코스피거든요. 이게 많이 보시죠, 이거. 그죠? 이게 언제부터냐면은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이십 몇 년 동안에 계속 투자를 했다면은, 그러니까 우리의 돈이 백오십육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배당은 빼고요. 그러니까 코스피가 이십 몇 년 동안에 두 배 반 정도 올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이십 몇 년 중간에 그 가장 수익이 좋았던 열 달을 빼었다라고 치면은, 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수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총 수익이 백오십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로 급감합니다. 열 달을 놓치면요. 가장 베스트 열 달을 놓치면요. 그러면, 와, 그러면은 그 미신이 아니잖아, 임마. 그거 맞는 말이네. 그러니까 계속 진득하게 투자하는 것이 맞구만! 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걸 한번 반대로 해봤습니다. 자, 요거는요, 어, 코스피죠. 코스피. 그죠? 이게 코스피인데, 자, 그럼 이거는 무엇인가? 어, 그 이십 몇 년 동안에 가장 최악의 열 달을 투자를 안 했을 경우 얼마를 벌었을까 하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러면요, 우리 수익이 백오십육 퍼센트에서 천백육십육 퍼센트로 급등합니다. 그러니까 두 배 반 올랐을 게, 어, 열 배 반 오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마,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열 달을 투자를 안 했으면은 내 수익이 이 점 오 배에서, 어, 그 뭐야, 어, 십이 점 오 배가 되는구나. 십이 점 오 배가 됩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그래서 딱 보면은 가장 좋은 달을 놓치는 것보다는 최악의 달을 피하는 것이 수익 증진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얼추 보면 나오잖아요. 자, 왜냐면은 이거 봐봐. 우리가 일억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코스피 그냥 냅뒀으면은 이 점 오억이 됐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가장 좋은 열 달을 그러니까 놓쳤어요. 그러면은 그 일억이 육천이백만 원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일억으로 시작을 했는데, 근데 우리가 최악의 열 달에 투자를 안 했어. 그러면은 그 일억이 십이 점 오억이 되는 겁니다. 엄청난 차이죠. 그러니까 최악의 달을 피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미신이 나옵니다. 음, 그래? 음, 오케이, 알았어. 그러나 마켓 타이밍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건 아무도 할 수 없어. 라는 미신이 또 있습니다. 이게, 이게 말이 되냐 이거예요. 자, 이게 일단 마켓 타이밍 어떻게 할 수 있냐 하면은 제가 늘 말하는 계절성이 있습니다. 십일사 천구 오십 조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건 제가 하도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요번에 좀 아끼겠습니다. 그냥 이 그래프를 보세요. 자, 우리가 주황색 십일월 사월에만 투자를 했다면은 우리의 자산이 몇 배가 된다? 한 삼십 배가 된다.
그리고 우리가 오월, 시월에만 투자를 했다면 우리의 자산이 어, 두 배는커녕 어, 아예 오히려 마이너스 손실이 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거는 미국도 얼추 비슷하다라는 거를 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계절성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마켓 타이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수익이 좀 더 좋은 달이 있고 안 좋은 달이 있다라고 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요, 모멘텀으로 이걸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은 어, 모멘텀이라는 거는 오르는 놈은 계속 가고 내리는 놈은 계속 내린다라는 걸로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모멘텀을 어떻게 측정을 할 수 있는가? 최근에 이놈이 올랐나 안 올랐나라는 거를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최근이라는 거를 우리가 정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최근이 한 달일 수도 있고 일 년일 수도 있고 삼 개월일 수도 있고 육 개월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 중에서 뭐가 가장 좋은지는 우리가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시스트레이더 칠구라는 분이 어떤 방법을 이제 고안해 내셨냐 하면은 평균 모멘텀 스코어라는 걸 고안해 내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냐 하면은 어, 최근 한 달 수익률을 보고 최근 두 달 수익률을 보고 최근 석 달 수익률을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최근 십이 개월 수익률까지 최근 열두 개의 수익률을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열두 개 중에서 플러스가 몇 개냐 마이너스가 몇 개냐를 계산을 하는 거죠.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일곱 개 이상이면은 상승장, 왜냐면은 최근 모멘텀 중에서 일곱 개 이상이 플러스였다. 그럼 장이 좋은 거 아니냐 해가지고 이제 상승장으로 봤고, 그리고 그 여섯 개 미만이면은 저는 이거를 이제 하락장으로 봤습니다. 네, 그렇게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딱 보면은 그 요 왼쪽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열두 개 모멘텀 중에서 일곱 개 모멘텀 이상이 플러스인 구간에 투자했을 경우, 이걸 이제 반대로 투자했을 경우입니다. 잘 보시면요, 결국은 그 최근 모멘텀이 좋았던 상승장에서 이제 모든 수익이 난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투자할 경우, 그러니까 최근 수익률이 안 좋았을 때 투자를 했을 경우는요, 에, 우리의 자산이 상당히 비실비실거려가지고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끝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뭐예요? 그죠? 으, 해가지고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최근의 수익률을 보고 지금이 상승장인가 하락장이랑 구분하고 상승장에만 투자를 하면은 돈을 벌 수 있었고, 반대로 하락장에만 투자를 했으면은 돈을 잃었습니다. 근데 이게 한국만 이런 게 아니에요. 미국도 똑같았습니다. 미국도 제가 똑같이 했거든요. 보면은 요게 이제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에스앤피 오백에서 우리가 상승장에만 투자했을 경우, 그러니까 최근 열두 개 모멘텀 중에서 일곱 개 이상이 플러스일 경우만 투자했을 경우, 이제 보시다시피 우리 자산이 아주 스무스하게 우상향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쭉 올라갔다가 물론 코로나 때 좀 깎였다가 다시 올라가가지고 그 총 수익이 뭐 삼 점 팔 배 정도 나온 것 같네요. 자, 반대로 우리가 투자했다면, 그러니까 하락장에만 투자했으면은 일단 주구장창 이제 그 작살났다가 이천십 년대에 미국장이 워낙 좋아가지고 이 하락장에서도 돈을 벌 수 있긴 했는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십삼 년 총 수익을 보면은 마이너스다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최근 수익률을 가지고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승장이냐 하락장이냐 구분을 한 다음에 우리가 상승장에만 투자를 할 경우에는 돈을 벌었고 하락장에만 투자를 하면 돈을 못 벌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동평균선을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격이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만 투자하는 거는 굉장히 현명한 전략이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요즘에 비트코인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런 거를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어, 가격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만 투자할 경우, 그리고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을 때만 투자할 경우, 이런 거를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봤거든요. 자, 보시다시피 비트코인 가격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경우에는요, 이렇게 돈을 법니다. 이때는 우리가 투자를 안 했네요. 했다가 이때 쫙 벌고, 이때 좀 더 쉬고 있다가 또 쫙 벌고, 좀 더 쉬었다가 또 벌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이 한 열다섯 배, 열여섯 배 정도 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최근 오 년 동안에. 자, 근데 우리가 반대로 투자를 했다. 그러니까 어, 비트코인 가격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보다 아래로 있을 때만 투자를 했다 하면은 우리의 자산이 어, 일 원에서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어, 영 점 이 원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어, 났네요. 자, 이래도 마켓 타이밍 가능하지 않는가? 장난하십니까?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백이십 일이라는 걸 잡았거든요. 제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어, 삼 일, 오 일, 십 일, 이십 일, 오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백오십 일, 이백 일 다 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비트코인에서 가장 안 먹혔던 게 오 일선이었어요. 월 이동평균선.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비트코인이 오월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만 투자한 그 결과거든요. 보시다시피 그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그래도 쫙 벌어가지고 자산 여덟 배가 됐는데 그 후에 좀 많이 비실거려가지고 총 수익이 이백육십삼 퍼센트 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최근 오 년 동안에. 자, 그런데 이게 가장 비실거린 이동평균선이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반대로 투자했을 경우는 어떠냐 하면은, 어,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오일 이동평균선보다 아래일 때, 어, 투자했을 경우에는 이제 이런 수익이 났습니다. 좀 벌었다가 깨졌다가 벌었다 깨졌다가 벌었다 깨졌다가 결국은 못 벌었어. 아, 벌긴 벌었어. 십육 퍼센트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동평균선 중에서 가장 안 먹힌 게 오일선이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가격이 그 이동, 이동평균선보다 위에 있을 투자하는 게 아래에 있을 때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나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여기서 몇 개만, 몇 개 샘플만 들었잖아요. 뭐 코스피, 에스앤피 오백, 비트코인으로 했는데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다운받으셔가지고 제가 하는 그 주장이 다른 시장에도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거의 다 맞을 겁니다. 네, 한마디로 거의 모든 시장에서도 이동평균선이나 모멘텀으로 상승장과 하락장을 측정해가지고 상승장에만 투자할 경우에는 돈을 버는 거 거의 모든 시장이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약으로 가면은 낄낄빠빠는 투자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손실이 날 확률이 큰 구간에서 투자를 중단하거나 적게 하는 것이 돈 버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십일 사 천구백오십 정을 하도 많이 말해가지고 생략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모멘텀, 그러니까 최근 수익 또는 이동평균선으로도 손실이 날 확률이 큰 구간을 상당 부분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게 투자라는 게, 어, 돈을 버는 것도 있지만 손실을 피하는 것도 사실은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계절성이 더 센가 아니면 모멘텀이 더 센가, 이건 조만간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